고요하던 거제의 어느 날 한 여인의 실종 소식이 마치 잔잔한 수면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평범한 가출이나 단순한 사고처럼 보였던 이 이야기는 시간이 흐를수록 깊은 미스터리 속으로 빠져들며 모두를 혼란에 빠뜨렸죠. 시신조차 찾을 수 없는 완벽한 실종, 그리고 그 뒤에 감춰진 범인의 치밀한 계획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명확한 증거 하나 없이 미궁에 빠질 뻔했던 이 사건이 어떻게 단 하나의 결정적인 단서로 인해 전혀 다른 국면을 맞이하게 되었는지 오늘 우리는 그 놀라운 추적의 여정을 함께 떠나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살인 사건의 범인을 찾아내는 과정을 넘어섭니다. 보이지 않는 진실을 향한 인간의 끈질긴 집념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그리고 과학수사의 한계를 뛰어넘는 기발한 통찰력이 어떻게 절대 풀리지 않을 것 같던 퍼즐을 맞춰나가는지 생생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어둠 속에 갇혀있던 진실이 한 줄기 빛을 찾아 세상 밖으로 나오는 과정, 그 드라마틱한 순간들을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사건의 시작은 이천십 년 칠월, 한 남성이 경찰서를 찾아 동거녀가 사라졌다며 실종 신고를 하면서부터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여자친구가 갑자기 연락이 끊긴 채 행방불명되었다고 주장했죠. 경찰은 흔히 있는 가출 사건일 가능성도 염두에 두었지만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의 흔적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마치 신기루처럼 홀연히 사라져버린 듯했죠. 수사는 시작부터 난항에 부딪혔습니다. 실종된 여성의 행적을 쫓는 일은 마치 짙은 안개 속을 헤매는 것과 같았습니다. 주변인 탐문, 씨씨티비 분석 등 초기 수사는 기본적인 절차에 따라 진행되었지만 이렇다 할 단서가 잡히지 않아 수사팀의 마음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그러던 중 수사팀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실종 신고를 한 동거남 A씨에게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피해자와 가장 가까이 지냈던 사람이었으니까요. A씨는 피해자가 사라진 상황에 대해 비교적 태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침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죠. 하지만 그의 진술은 어딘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았습니다. 여자친구의 실종에 대한 불안감이나 걱정보다는 마치 짜 맞춰진 각본을 읽는 듯한 냉정함이 느껴졌다고 할까요? 그의 말 속에는 진실이 아닌 듯한 미묘한 불협화음이 숨어 있었고 수사관들은 직감적으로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수사팀은 A씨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하고 그의 행적을 면밀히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A씨는 철저하게 자신의 알리바이를 주장했습니다. 실종 당일 자신은 다른 곳에 있었다거나 피해자와 다툰 적이 없다는 등 일관된 거짓말을 늘어놓았죠. 게다가 그는 증거를 남기지 않으려는 듯 매우 신중하게 행동했습니다. 피해자의 휴대전화는 꺼져 있었고 카드 사용 내역도 더 이상 없었죠. 마치 누군가 모든 흔적을 깔끔하게 지워버린 것처럼 보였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시신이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시신 없는 살인사건은 법적으로 입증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명확한 증거 없이 용의자의 자백만을 강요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수사팀은 답답함과 막막함에 휩싸였습니다. 눈앞에 범인이 있는 듯한데 그를 묶을 수 있는 끈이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이었으니까요. 팽팽한 긴장감 속에 수사는 교착 상태에 빠지는 듯했습니다. 과연 이들은 보이지 않는 진실을 어떻게 밝혀낼 수 있을까요? 이 미궁 속 사건의 다음 장은 어디로 향할까요? 수사팀은 막막한 현실 앞에서 잠시 숨을 고르는 듯했지만 결코 포기란 없었습니다. 시신조차 찾지 못한 채 살인사건을 입증해야 하는 그야말로 절망적인 상황이었죠. 하지만 베테랑 수사관들은 기존의 틀을 깨는 기발한 발상으로 이 난관을 헤쳐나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피해자의 시신이 사라졌다면 범인이 그 시신을 은밀히 처리했을 흔적은 반드시 어딘가에 남아있을 것이다. 이 한 줄기 희망을 붙잡고 그들은 새로운 과학수사의 전략을 세웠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한 것은 용의자 A씨의 차량이었습니다. 실종 당일 밤 A씨가 밤새도록 거제도 일대를 배회했다는 정황은 있었지만 정확히 어디를 갔는지 무엇을 했는지 알 길은 없었죠. 수사팀은 A씨의 차량 내부와 외부, 타이어 틈새는 물론 범행에 사용되었을 법한 모든 도구에 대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정밀 감식을 의뢰했습니다. 육안으로는 식별하기 어려운 아주 미세한 증거물이라도 놓치지 않으려는 집념의 발로였죠. 마치 모래알 속에서 진주를 찾는 심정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며칠 후 국과수로부터 예상치 못한 놀라운 분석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A씨 차량의 운전석 바닥 매트와 트렁크 구석에서 아주 작은 섬유 조각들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이었죠. 이 섬유 조각들은 현미경으로 보아야 겨우 형태를 알 수 있을 만큼 미세했지만 그 존재감은 실로 엄청났습니다. 분석 결과 이 섬유 조각들은 실종된 피해자 B씨가 마지막으로 입었던 옷에서 떨어진 것과 재질과 색깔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차량 타이어 틈새에서는 거제도 특정 지역의 흙 성분이 검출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흙 성분은 A씨가 줄곧 밤새도록 집에서 잠만 잤다고 주장했던 알리바이와는 전혀 다른 장소의 것이었으니까요. 이것이 바로 미궁에 빠졌던 사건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꿀 결정적인 단서였습니다. 수사팀은 즉시 이 흙 성분이 어디에서 왔는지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끈질긴 노력 끝에 거제도 외곽의 한 농수로 인근 흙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죠. A씨가 자신의 알리바이를 위해 거짓말을 했을 뿐만 아니라 시신을 유기한 장소까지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증거가 된 겁니다. 이제 수사팀은 A씨의 완벽해 보였던 거짓말의 성벽을 무너뜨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시 경찰서로 불려온 용의자 A씨는 여전히 태연한 표정으로 자신은 아무것도 모른다는 식의 진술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수사관들의 눈빛은 이미 진실을 꿰뚫고 있었죠. 그들은 A씨에게 섬유 조각과 흙 성분 분석 결과를 차례로 제시하며 그의 치밀했던 알리바이에 논리적인 균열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섬유 조각은 피해자 B씨의 옷에서 나온 것이며 이 흙은 당신이 밤새도록 집에 있었다는 주장과는 다른 특정 농수로 인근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수사관의 차갑고 날카로운 질문은 A씨의 심장을 직접 겨누는 듯했습니다. 완벽한 증거와 꼼꼼하게 재구성된 동선 앞에서 A씨의 굳건했던 가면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얼굴에서는 서서히 핏기가 가시고 동공은 불안하게 떨렸죠. 과학수사가 제시하는 명백한 증거들 앞에서 그 어떤 거짓말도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직감했을 겁니다. 심리적인 압박과 함께 진실의 무게가 A씨를 짓누르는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고개를 떨구며 모든 것을 자백하고 말았습니다. 제가 B를 죽였습니다. 시신은 농수로 근처에 묻었습니다. 그의 입에서 터져나온 충격적인 고백은 지난 시간 동안 수사팀을 짓눌렀던 거대한 의문의 장막을 단숨에 걷어내는 듯했습니다. A씨의 진술을 토대로 수사팀은 즉시 그가 지목한 거제도 농수로 인근을 수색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흙더미 속에서 실종되었던 피해자 B씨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차갑게 식어버린 시신은 그동안의 모든 미스터리를 잔인하게 증명하는 듯했죠. 시신이 발견되자 이 잔혹했던 사건의 모든 퍼즐 조각이 비로소 제자리를 찾으며 끔찍한 진실의 전말이 명백하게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수사팀은 안도와 함께 숙연함에 잠겼습니다. 한 여인의 안타까운 죽음이 이제야 비로소 세상에 밝혀진 것이니까요. 시신 없는 살인이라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끈질기게 진실을 파고든 수사팀의 집념과 작은 단서 하나도 놓치지 않은 과학수사의 힘이 만들어낸 놀라운 결과였죠. 범인의 완벽한 알리바이는 결국 한 줌의 흙과 작은 섬유 조각 앞에서 무릎을 꿇고 말았던 겁니다.
범인의 완벽한 알리바이는 결국 한 줌의 흙과 작은 섬유 조각 앞에서 무릎을 꿇고 말았던 겁니다. 이제 수사팀은 이 미세한 증거물들이 품고 있는 진실을 세상에 드러낼 차례였죠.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바로 국과수의 문이 열리자마자 채취된 흙은 정밀한 분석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흙의 성분을 이루는 미네랄의 종류와 비율은 물론 그 안에 섞여있는 미세 유기물까지 현미경 아래에서 그 모든 것이 낱낱이 해부되었죠. 마치 땅이 품고 있던 비밀 지도를 펼쳐 보이듯 말입니다. 그 결과는 정말이지 놀라웠습니다. 용의자 차량에서 발견된 흙과 암매장 추정지에서 채취된 흙의 성분은 마치 쌍둥이처럼 일치했던 거죠. 단순한 흙이 아니라 특정 지역에서만 나타나는 고유한 지문과도 같았던 겁니다. 또한 발견된 섬유 조각 역시 국과수의 첨단 장비를 통해 어떤 종류의 옷에서 나온 것인지, 어떤 염료를 사용했는지까지 밝혀졌습니다. 이 모든 과학적 증거들은 용의자가 주장하던 알리바이가 얼마나 허술한 거짓말이었는지 그 실체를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었죠. 범인은 아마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겁니다. 한 줌의 흙과 손톱보다 작은 섬유 조각이 자신의 완벽한 범죄를 무너뜨릴 결정적인 증거가 되리라고는 말입니다. 수사팀은 이제 흔들림 없는 증거들을 가지고 용의자를 다시 마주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태연함으로 가득했지만 수사관들의 표정에서는 더 이상 막막함이나 의심의 그림자를 찾아볼 수 없었죠. 그들은 한치의 오차도 없는 과학적 증거들을 차례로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용의자가 사건 당일 이동했던 경로에 대한 위성 위치 확인 시스템, 지피에스, 기록, 그의 차량 바닥에서 발견된 특이한 흙 성분 분석 결과, 그리고 피해자의 옷에서 나왔을 것으로 추정되는 섬유 조각에 대한 정밀 감정 결과까지 모든 퍼즐 조각들이 맞아떨어지며 용의자가 주장하던 시간과 장소에 대한 알리바이는 마치 모래성처럼 허물어져 내렸습니다. 처음에는 강력하게 부인하던 용의자도 더 이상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는 사실을 직감한 듯했습니다. 완벽하다고 믿었던 자신의 계획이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증거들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그의 얼굴에는 당황스러움과 함께 체념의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팽팽했던 긴장감 속에서 결국 그는 고개를 떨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입을 열어 그동안 숨겨왔던 끔찍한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죠. 자신의 동거녀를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했던 모든 과정에 대해 자백한 겁니다. 그의 자백은 수사팀에게 충격과 함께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지목한 장소, 거제도의 한 농수로 인근 야산에서 마침내 피해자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차가운 땅속에 묻혀 있었지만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사건의 모든 퍼즐을 완성하는 결정적인 조각이 되어주었죠. 시신을 발견하는 순간 수사팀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숙연함에 잠겼습니다. 한 여인의 안타까운 죽음이 이제야 비로소 명백한 진실로 세상에 드러나는 순간이었으니까요. 끈질긴 추적과 포기하지 않는 집념, 그리고 보이지 않는 진실을 기어이 밝혀내는 과학수사의 힘이 만들어낸 감동적인 결과였습니다. 긴 시간 동안 미궁에 빠져있던 사건은 이렇게 마무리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드디어 과학수사의 끈질긴 추적이 완벽한 듯 보였던 범인의 거짓말을 낱낱이 파헤쳤고 그 결정적인 증거물들이 마치 촘촘한 그물망처럼 용의자를 옥죄어 왔으니까요. 더 이상 도망칠 곳도 변명할 여지도 없어진 그 순간 차갑게 굳어있던 용의자의 입술은 마침내 닫힌 문을 열듯 진실을 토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감춰왔던 잔혹한 진실, 그리고 피해자의 마지막 흔적이 어디에 묻혀있는지 고백하는 그 순간 길고 길었던 미스터리는 비로소 완전한 모습을 드러냈죠. 그렇게 마침내 오랜 시간 어둠 속에 갇혀있던 피해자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끈질긴 수사팀의 노력과 첨단 과학기술이 아니었다면 영원히 미궁 속에 남았을지도 모를 비극적인 진실이 세상에 드러난 것이었죠. 이로써 시신이 없는 살인 사건이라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훼손된 진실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춰나가는 집념과 통찰력이 결국 정의를 찾아냈다는 사실을 명백히 보여주었습니다. 수사관들은 범인의 자백을 통해 피해자가 마지막으로 존재했던 장소, 그리고 그 흔적을 지우기 위해 애썼던 범인의 모든 동선을 완벽하게 재구성하여 법정에 제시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의 범인에게는 법의 준엄한 심판이 내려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에 합당한 처벌을 받게 되었고 법정에서 선고가 내려지는 순간 그동안 마음 졸이며 지켜보던 많은 이들이 비로소 정의가 실현되었음을 느꼈을 겁니다. 이 사건은 단지 한 명의 범인을 검거하고 처벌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진실을 향한 끈질긴 탐색, 그리고 작은 단서 하나도 놓치지 않는 과학수사의 중요성을 다시금 우리에게 각인시켜 주었죠. 수사팀원들은 길고 고된 싸움 끝에 서로를 격려하며 안도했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사건 해결의 기쁨과 함께 희생된 이들을 향한 깊은 숙연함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사건이 해결된 후 거제도의 평화로운 풍경은 여전했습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모습 속에는 한 여인의 안타까운 죽음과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해 투쟁했던 수많은 이들의 노력이 고스란히 스며들어 있었죠. 이 사건은 우리에게 완벽한 범죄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냉엄한 진실을 일깨워줍니다. 아무리 교묘하게 숨기고 지우려 해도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그 모습을 드러내기 마련이라는 것을요. 작은 섬유 조각 하나, 미세한 흙먼지 한 톨이 결국 거대한 진실의 문을 열 수 있다는 사실은 과학수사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가 아닐까요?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 목격했듯이 어둠 속에 감춰진 진실을 끈질기게 추적하는 이들의 묵묵한 노력이 있기에 우리 사회는 비로소 정의가 살아 숨쉬고 있음을 믿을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억울함을 풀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노력하는 이들이 있기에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간 거제 동거녀 살해 암매장 사건의 이야기가 우리 사회의 어두운 그림자를 밝히는 한 줄기 빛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의를 향한 발걸음은 오늘도 멈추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